하나, 둘, 셋, 넷, 다섯, 옳지. 엉덩이만 안 빼면 더 많이 가겠어. 여기까지 와봐. 또 관장님 잡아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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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잡으러 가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거기서 여기 올 때 많이 왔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거기도 많이 갈 수 있을 것 같아. 많이 가게 해줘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드디어 소민이가 이제 좀 느는구나. 고맙다, 소민아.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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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와, 소민아, 이제 드디어 늘기 시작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소민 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잘했어, 소민. 이때까지 갈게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또 멀리 가봐, 쌤. 좀 더 멀리 갈 수 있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시장 도망가서 잘 따라왔어.
잘했어, 소민. 그렇지. 여기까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또 멀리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나이스, 나이스. 여기 봐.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용감하게 손을 놓더라고.
소민이가 놓고, 소민이가 놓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와.
자, 소민이가 놓을 수 있을 때 놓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와.
준비, 자, 놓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번.
지금 아홉 번 밟았어, 소민아.